여러분, 맨발 걷기 들어보셨죠? 요즘에 대세 중에 대세가 맨발 걷기 운동인 것 같아요. 오늘은 자연 속에서 맨발로 걸으면서 건강 찾는 성남시 맨발 걷기 황토길을 소개하겠습니다. 성남에는 무려 11곳이나 맨발 걷기 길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한 곳인 중앙공원 황토길을 방문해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성남시 맨발 걷기 황토길은 23년도부터 개장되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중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 중앙공원 내 황토길은 나무 그늘을 따라서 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를 들으며 걸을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까지 맨발 걷기 황토길이 운영되는데요. 총 길이 520m의 황토길 양 끝에는요, 편하게 발을 씻고 돌아가실 수 있는 세족장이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쉬어갈 수 있는 벤치와 포토존이 곳곳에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걷기 전에 맨발 걷기의 효능을 알아볼까요? 맨발 걷기는 지압 효과, 혈액순환 효과, 근골격계 질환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들 하잖아요. 이렇게 많은 우리의 신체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황토길 시작점에 있는 신발장에 신발을 벗어두고 그럼 본격적으로 걸어볼까요? 최근에 저도 주변 분들께 맨발 걷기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직접 걸어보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경험한 날은 장마가 끝난 직후라서 보시다시피 바닥이 좀 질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걷는 걸 보니까 확실히 맨발 걷기가 요즘 인기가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밟을 때마다 발이 푹푹 빠지는데 이거 완전히 이렇게 푹푹 빠지거든요. 하지만 아저씨한테 여쭤보니까 평상시에는 이거보다는 단단하게 땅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은 옆에 사는 오리도 보이고 지칠만 하면 벤치가 등장해서 잠깐 쉬고 갈 수도 있었고 걷는 동안 물소리도 들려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 물론 황토길 위로 그늘이 있긴 하지만 한낮에는 그래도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황토길 걷기를 해봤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보다시피 너무나 좀 찐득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오늘 걷는 느낌이 흙길을 오랜만에 걷다 보니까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집 근처에 있다면은 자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를 마치시면 세족장에서 발을 씻고 깨끗하게 귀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분당 중앙공원에는 아름다운 분당 호수나 수내동 전통가옥 체험, 간단한 캠핑 피크닉까지 할 수 있으니까 공원 구경도 하고 황토길 걸으며 건강 찾으시길 바랄게요.